어디 가요? 얘는 뭐 하는 애일까요? 엄청 커요. 확대하지 않은 영상입니다. 음, 아이, 뭐지? 이거 사진을 찍어본 적은 있는데요. 시골에서 본 적은 있는데요. 얘 이름이 확실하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또 병원을 왔네요. 어디 아픈가? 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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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와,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 어, 안 되는데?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얘는 날라와서 뚝 떨어지더니 이렇게 같이 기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병원에? 곤충들이 병원에 많이 찾아와요. 아픈가 봐요. 치료받고 싶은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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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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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나와주세요. 어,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 잠깐. 잠깐, 뭘로 하지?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는요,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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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네. 어? 어, 어, 놀래라. 어, 놀래라. 어, 저 나가주세요. 오, 막 화났어. 이거 봐, 화났어. 화났어. 어. 아, 그건 알겠는데요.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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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떼쓰면 안 돼요. 가세요. 오, 어우, 놀래라. 아니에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가세요, 이제. 가세요. 집으로 가세요. 엄청 커요. 얘는 어른이 분명해요. 얘는 다 큰 것 같아요. 병원을 못 들어가게 하니까 지금 화가 엄청 났어요. 화내지 말고 가세요. 화 푸세요. 화 푸시고 얼른 가주세요. 네, 그래요. 자, 안정을 취하고 가세요.
엄청 커요. 직접 보면 진짜 커요. 이거 보세요. 확대하지 않고 가까이 그냥 대고 찍은 거거든요. 네, 이렇게 커요. 어, 돌아서지 마. 무서워. 돌아서지 말고 절로 나가주세요. 저쪽으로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네, 가세요. 가세요. 그냥 가주세요. 가주세요. 제발 그냥 가주세요. 네, 그래요. 여기는요, 사람만 들어오는데요. 여기 오면요, 밟혀요. 아, 잘 가고 있어요. 얼른 가세요. 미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가서 얼른 애기들 키우세요. 가세요. 어, 돌아서지 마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게, 아니, 저쪽으로 가라고요. 절로. 절로. 네. 저쪽으로 가세요. 안 돼. 아, 저쪽으로. 어? 저쪽으로. 떼쓰지 마세요. 떼쓰면 안 돼요. 네. 가세요. 네. 가세요. 얼른. 얼른 가세요. 가세요. 아, 가주세요. 무서워요. 아니, 돌아서지 마세요. 아이고, 어떡해. 돌아서지 마시고요. 저쪽으로 가세요. 저쪽으로. 저쪽으로. 네. 꽃장. 네. 잘 가고 있어요. 가세요. 아니, 아니, 돌아서지 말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가세요. 아니, 개도 아닌데 왜 옆으로 자꾸 갈라 그래? 앞으로 가야지. 헐, 또 돌아서네. 병원은 들어가면 안 돼요. 죽어요. 여기요. 사람들한테 밟혀요. 얼른 가세요. 빨리 가세요. 안 돼요. 아니요. 아니, 아니, 그, 그쪽이 아니고 이쪽이요. 이쪽. 이쪽이라고요. 아. 아니, 돌아오지 말라고요. 저쪽으로, 밖으로 가요. 화났어. 화났어. 오지 말라 그랬더니. 아니, 왜 자꾸 돌아서는 거야? 안 된다고요. 저쪽으로 가주세요. 불빛은 저쪽에 있는데 왜 자꾸 이쪽으로 올라 그래요? 아, 나 진짜 고집 세네. 그럼 나 내비두고 그냥 들어간다.
어디 갈 건데? 안 된다고요. 저쪽, 저쪽, 저쪽으로. 네, 그쪽으로 가세요. 그쪽으로. 뭐죠? 이게 사슴벌레? 뭐? 사슴벌레? 풍뎅이? 사슴벌레? 모르겠는데요. 이름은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이름을 알려주세요. 가세요. 자, 걸으세요. 걸어요. 안 돼요. 안 돼요. 글로 들어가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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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이렇게 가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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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었어. 나한테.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응. 가세요. 빨리 가세요. 시간 없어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주세요. 무서워요. 화내지 말고 가주세요. 아니, 안 된다고. 돌아서라고. 응. 돌아서세요. 가세요. 저는 뒷모습만 찍을래요. 가세요. 얼른 가세요. 오, 성질 대단해. 어, 어, 또, 또, 또 돌아서. 아, 진짜. 돌아서지 말라고. 아, 진짜. 어떡해. 아니, 저쪽으로 가라고요. 저쪽으로. 아주 누웠어, 이제. 누웠어. 누웠어. 근데 이렇게. 아니, 일어나라고요. 술도 안 먹고 술 취한 것 같이 그래. 오. 아, 성질 대단하네. 어? 아니, 일로 들어오면 큰일 난다니까. 죽는다니까. 일로 들어오면. 안 된다고. 나 손 아파. 이거 들고 있기도 힘들어요. 음. 가세요. 아니, 이쪽으로 돌지 마세요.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이쪽으로 오면 진짜 안 돼요. 아니, 저쪽으로 가라고. 저쪽, 저쪽. 응, 뒷모습만 찍을 거예요. 뒷모습. 어! 또 돌아, 또 돌아. 아니, 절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응. 그리고 쭉 가, 쭉, 쭉. 아, 진짜. 아, 지겨워, 정말.
가세요. 가세요. 자, 빨리 가세요. 엄청 커요. 얘 이렇게 큰 거 여기서 처음 봤어요. 여기에는 어, 모든 벌레들이 다 커요. 너무너무 커요. 어, 언제까지 걸을 거야? 날개도 있으면서 그냥 날아서 가지. 딱딱해. 엄청 딱딱해요. 여기에 얘, 얘 입에 물리면 어, 손이 잘라질 것 같아요. 어우. 아니, 그게 희한하지. 왜 옆으로 가지? 어? 잘 간다. 가요. 빨리 가세요. 어, 오, 열심히 잘 가네. 그래요. 그렇게 가요. 아니, 가라고. 앞으로 쭉 가야지. 자꾸 왜 옆으로 가냐고요. 밖으로 나가야 돼요. 이렇게. 네. 네. 잘 갑니다. 네. 그래요. 아유, 힘들어, 정말. 쪼그리고 앉아있는 나도 힘들지만 그대는 더 힘들겠어요. 자, 열심히 가세요. 아, 저는요, 지금 병원이라서 놀 애들이 얘네들밖에 없어요. 이렇게 곤충이 크면 이렇게 찍기가 좋은데, 음, 열심히 가네요. 이제 바깥으로. 바깥으로 지금 가는 중인데 또 비름박이 부치, 부딪힐 것 같아. 어, 잘 가고 있어요. 얘 이름이 뭐예요? 여러분들은 아시나요? 사슴벌레인가? 이거 뭐라 그랬죠? 풍뎅이? 사슴벌레? 가세요. 그래요. 비름박 탈라고요? 그냥 걸어가면 안 될까요? 아, 힘들어. 얘는 어, 이렇게 뿔이, 뿔이 있는 건지 아니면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엄청 무거울 것 같아. 그래도 열심히 가느라고 잘 가고 있어요. 아, 신기해요. 이제 바깥으로 나가고 있어요. 병원에 들어가면 혹시나 어디 있다가 부딪힐까봐. 그래서. 응, 잘 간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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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응. 아, 집에 들어갈 때는 발을 닦고 들어갈까? 신발도 안 신고. 아휴, 그러고 보면 사람으로 태어난 게 정말 행복한 거예요. 빨리 걸을 수 있고, 빨리 뛸 수 있고. 얘들은 막 이렇게 걸어가느라고. 아이고, 힘들어. 아, 여기서는 어디로 갈까? 어? 응? 어, 이제 제대로 나가고 있어요. 아휴, 잘 가고 있네. 오, 이, 이, 이 길은 너무 잘 걷는데? 얘가? 맞아. 너무 잘 걷고 있어요. 이제 날아도 될 텐데. 며칠 전에 땅강아지는 뭘 먹다가 다 먹으니까 휙 날라버리더라고요. 근데 얘는 먹, 어떻게 먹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열심히 가고 있어요. 응. 아우, 힘들어. 아, 아. 음. 죽기 살기로 걸어가네. 그래. 얘네들은 택시도 없겠지. 버스도 없을 것 같아. 택시가 없는데 어떻게 버스가 있겠어? 그래도 잘 가고 있어. <laughs> 나 얘 못 따라갈 것 같아. 아, 쪼그리고 앉아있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밖에 바람 쐬러 나왔다가 얘가 또 포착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따라가고 있는데 어디로 갈지는 아무도 몰라. 어? 너무 흐리게 보이나? 아, 저기까지가 지난번에 찍었던 그 영상 길이거든요. 주차장 쪽으로 막 걸어가고 있어요. 이만큼만. 아휴, 그래도 걸음이 빠르네요. 그때 어, 땅강아지보다는 잘 걷는 것 같아요. 아주 엄청 잘 걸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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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잘 걸어가네. 술은 안 먹었나 봐요. 잘 걸어가는 거 보니까. 언제까지 갈라나? 어디까지 갈라나? 아휴, 다리가 여러 개니까 그래도 열심히 가네. 실룩 실룩 실룩. 음, 잘 가고 있어요. 아주 열심히 걸어요. 이거 봐요. 영차, 영차. 어휴. 자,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얘가 가는 길, 아, 끝까지 따라가지는 못해요. 언제까지 갈지 모르니까. 끝까지 따라가진 못하지만 진짜 크죠? 여러분들은 이 큰 곤충을 보시고 계십니다. 어디로 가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어디 가는지는 저도 몰라요. 집이 있나 봐요.
밝은 곳을 보고 가는 건지 잘 모르겠어. 근데 어두운 쪽만 자꾸 가는데. 이게 지하 주차장 가는 길로 계속 가고 있어요. 자, 나는 이제 그만 갈 거야. 어, 어, 어디, 어. 나는 이제 그만 갈 거야. 거기는 너무 어두워. 알았지? 거기는 너무 어두워. 아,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아, 휴대폰 하나 더 있으니까 이걸로 비춰줄까? 어, 어디 갔지? 어? 응? 손전등. 불, 손전등. 자, 어디로 갔지? 아, 여기 있다. 있다. 어. 자, 여러분. 우리의 벌레 승리. 저는 이제 갈 거예요, 여러분. 얘는 자, 아, 아, 차 나온다. 어떡해, 차 나온다. 어떡해. 으. 아, 몰라. 오, 오, 살았어. 오, 차. 에? 살았네. 살았네. 아, 납작 엎드려 갖고 살았네. 왜 거기에 그러고 있지? 빨리 가세요. 자, 여러분, 우린 여기서 얘를 보내줘야 돼요. 저쪽으로 들여다 놓고 싶은데 제가 한 손은 아프고 한 손은 이거 들고 있어서 아픈 손으로 불 비치고 있고 그래서 이거 못 들거든요. 들어서 저기다 갖다 놓고 여, 여기서 안녕 할게요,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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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